국산 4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8경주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2번 라운더 포인트입니다. 선두 2번 라운더 포인트가 지키고 있습니다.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는 2번 라운더 포인트. 선두 2번 라운더 포인트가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마신차까지 앞서 있는 2번 라운더 포인트 단독 선두 2번 라운더 포인트 이번 경주 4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송재철 기수는 이번 경주 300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2번 라운더 포인트와 송재철 기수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 6번 블랙.
3세 주행검사를 했어요. 2세 때 다리가 안 좋아서 푹 쉬었다가, 근데 3세 때부터 주행검사 할 때까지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1전, 뭐 데뷔전, 뭐 그 다음에 2전, 3전 하면서 더 성숙하고 발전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감사드리라고 하고, 일단은 300승을 제가 300승을 했는데 300승을 제가 했다기보다는 300승 하기까지 이런 기회를 주셨던 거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올해는 목표는 그 정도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 지난 6개월간 조금 성적이 저조해서 하반기에는 할지 안 할지는 뭐 제가 하기 나름이지만 그래도 50승보다는 좀 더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올해 데뷔 10년 차고, 10년 차인데 어제 보니까 3700전이라는 좀 많은 기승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 제가 데뷔했을 때는 성적이 안 나서 좀 그랬는데 이제 뭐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이러면서 기수에 대해서 좀 더 안정적이게 했던 것 같고, 또 이제 뭐 이런저런 사건이 많았어요. 뭐 예시장에서 뭐 제가 말실수도 하고 뭐 이랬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고 <laughs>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00승 때는 첫째가 태어났을 때였고 200승 때는 둘째가 태어났다고.
네. 네. 첫째 아이를 가지고 나서 그때도 100승을 하였고 이번에도 둘째 아이를 가지고 나서 200승을 한 걸 보니 일단은 제일 고생하는 제 와이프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
300승 때는
아, 네. 300승 때는 셋째보다는 제가 뭐 셋째 아들처럼 <laughs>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제 두 딸 키우느라고 고생한 제 와이프한테 감사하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너무 sweet하셔.